오, 오, 저항이 세. 큰 건가 봐. 오, 오, 장난 아니야. 오, 오. 안녕하세요, 깽국입니다. 자, 여름 특집 또 가족과 함께 쉽게 낚시할 수 있는 채비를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거는 옛날부터 우리나라 전통 낚시 견지 낚시인데요. 자, 이 견지 낚시는 아이들, 어른, 여자 상관없이 쉽게 물고기를 잡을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견지 낚시를 한번 보여드릴 건데, 자, 준비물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견지대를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자, 이 구데기. 그리고 원래는 깻묵을 사용해서 약간 물고기들을 조금 집어해서 잡는 방법인데요. 근데 그 깻묵을 구하기 쉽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어분을 준비했습니다. 채비를 가지고 물고기를 빨리 잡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잘 잡힐지 궁금하시죠? 여러분, 저와 같이 가시죠. 자, 간단하게 채비를 설명드리면 이 견지 낚싯대에 보시면 이렇게 작은 편납이 달려 있고요. 그리고 이 바늘에 구데기를 껴줬어요. 자, 이 구데기 뾰족한 앞쪽을 보시면 까만 부분이 보여요. 이곳을 찔러서 달면은 구데기가 잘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꼭 뒤쪽에 살짝 끼워서 이렇게 채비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포인트로 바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울이 지는 곳에 포인트를 잡았고요. 바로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기본적으로 이렇게 여울에 이렇게 풀어줍니다. 풀면서 어느 정도 좀 나가면은 한 번씩 이렇게 당겼다가 놔주고, 당겼다가 또 놔주고, 풀어주면서 또 당겼다가 한 번씩 놔주고. 자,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하는 거예요. 오! 자, 가리 형이 먼저 한 마리 잡았네요. 오! 자, 한번 보여주세요. 와, 피라미다. 오, 축하해. 나도 빨리 잡아봐야지. 손맛이 어땠어요?
뭐 피레미 입질이 똑같지 뭐.
그래?
치는 거.
알았어. 자, 저도 빨리 잡아봐야 되겠죠. 오랜만에 해서 기대가 되네요. 감았다 또 풀었다가. 자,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을 하다 보면 손에 입질이 느껴지는데, 그때 손맛은 빠졌다. 자, 이렇게. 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혔어요, 여러분. 이렇게 감아 볼게요. 살살살. 원래는 이게 물 쪽에서 이렇게 낮게 감아야 돼요. 왜냐면 높으면 물고기가 오다가 물살에 다 떨어지기 때문에 낮춰서 줄을 감아주면 되는데, 제가 지금 촬영을 하면서 하다 보니까 조금 이렇게 어버버버 하면서 잡고 있습니다. 자, 이야, 아니 난 돌고기를 잡았네. 자, <laughs> 여러분, 저 또 견지로 돌고기 잡긴 처음이에요. 돌고기가 잡혔어. 뭐야, 가리 형 왜 이렇게 잘 잡아?
뭐 하는 거야?
나 잡았어.
아,
모아서 이따 한번 얼마나 잡히는지 보여드릴게요. 지금 오자마자 뭐 몇 분이라 할 것도 없이 그냥 물에 담그면 바로바로 먹고 있습니다. 자, 계속 입질은 하는데 지금 잘 못 먹고 있어요. 옛날에 이렇게 하다 보면은 피라미뿐만 아니라 뭐 꺽지도 물고 누치도 물고 엄청 많은 종류들이 물었는데 지금은 조금 그렇게까지는 많이 잡히진 않는 것 같아요. 옛날에는 그냥 담그면 그냥 바로 물었어요. 진짜. 채비가 나랑 다른 거 아니야?
똑같은 채비인데 또 빠졌어. 아.
바꿔서 할래?
뭐야? 낚시 바꾸자고?
<laughs>
그래.
지금 잡혔어요. 저도. 우선 잡혔으니까. 오, 저항이 세. 큰 건가 봐. 오, 장난 아니야.
뭐야?
오, 오, 오.
야, 진짜 큰 거다.
풀을 잡았네요. 여러분, 원래 깨묵을 자루에 담아서 그 썰망이라고 한대요. 근데 그거를 물에 담가서 한 번씩 이렇게 주물르면은 깻묵이 퍼지면서 물고기들이 집어가 되는데요. 그거랑 같은 원리로 지금 어분을 좀 풀어서 고기들이 모이도록 한번 뿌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뿌려주세요. 자, 이렇게 뿌리면은 좀 모이겠지. 그만 뿌려요. 냄새 좋아.
먹을래?
오, 옛날엔 많이 먹었지.
예전에 많이 먹었지?
이제 끊었어. 떡밥이 얼마나 맛있는데. 자, 여러분, 너무 많이 풀어도 나중에 감기 힘드니까 어느 정도 풀었다 싶으면 감으면서 하시면 됩니다. 지금 좀 많이 풀어가지고 다시 감고 있어요. 오, 여러분, 저렇게 지금 고기가 잡히잖아요.
이거 따라 올라왔어.
오, 자, 이렇게 견지 낚싯대가 흔들려요. 덜덜덜덜덜덜덜 저렇게요. 자, 빨리 감아봐. 가리형 실력이 죽지 않았네. 오, 저렇게 감는 거예요, 여러분. 오, 또 피라미?
피레미.
자, 피라미.
눈동자 빨간 거 보이지?
오, 야, 이쁘다. 자, 여러분, 구데기를 낄 때는 요 검은 부분을 끼면 안 돼요.
거기 이 주둥이.
그러면 이게 죽어요. 그래서 이 뒤에를 살짝만 꽂아주면 얘가 잘 움직이기 때문에 물고기를 잘 꼬셔줍니다. 자, 끼는 방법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뒷부분을 살짝만 이렇게 살짝만 꽂아서 주면은, 자, 이렇게 잘 움직이죠? 빨리 꼬셔볼게요. 뭐야, 저 가리형 또 잡았어.
이렇게 낚싯바늘 끊어먹더니, 어? 딴 거 바람대로 나오는데.
와, 가리형 또 잡았어. 잘 잡네.
너 왜 안 잡냐고?
잡을게. 자, 여러분, 입질이 왔어요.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보면은 물었어요. 물었어. 자, 오, 여보, 여보, 여보. 오, 자, 이렇게 좀 감아줄게요, 여러분. 자, 낮은 포복, 앉은 자세, 앉았어. 자, 우선 그냥 빨리 감아볼게요, 여러분. 좀 빨리 아, 빠졌다.
아, 잡았다. 오! 자, 여러분 지금 봤죠? 엄청 세게 입질이 들어왔는데, 오, 옆으로 달린다. 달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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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린다. 자, 사이즈가 큰가? 오, 진짜. 오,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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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거짓말 아니에요. 오, 이거 봐, 이거 봐. 달려, 막 좌우로 물고기가 지금, 우와, 이쁜 발색을 띈 참갈겨니. 우와, 엄청 이쁘죠, 여러분? 와, 벌써 이쁘다. 갈겨니가 지금 물어줬습니다. 오, 이쁘다. 오, 손맛이 얘는 틀려. 우와, 막 좌우로 달려요. 오, 뭐야, 가령 또 잡았어?
어? 깜짝 했는데 뭐하냐?
야,
어?
야, 잘 잡네. 선수는 선수야. 선수네. 그 선수 된 김에 나 구데기 좀 껴줘.
니가 껴.
<laughs>
니가 껴.
형은 뭐 하고 있어요?
그러게, 안 나오네.
바늘 바꿨잖아요.
그런데도 안 나오네.
아, 틀렸네 오늘. <laughs>
걸렸어. 아, 나랑 안 맞았어.
뭐야,
어이구, 빠지셨으면. <laughs>
잘 잡네.
또 걸렸네.
어휴, 여기서도 모여서 해야 되나?
아, 또 나갔어. 씨. 아, 왜 이렇게 나가지? 여기 너무 보이는 거 아니야? 야, 엉킨다. <laughs> 왜 내가 있는 데마다 보여?
아니, 찍어주려고.
아닌 것 같은데? 또 잡히려고 온 것 같은데?
아니야. 아, 나도 저기 입질 잘 와서 좋아.
어디 쪽에서 보냐? 몇 미터 정도에서 보냐? 그거. 저 거품 찍는데.
뭐야, 문 거야 벌써?
어.
이 사람 양아치네?
왜? 네가 하던 자리 아니야, 여기.
아니야.
어, 네가 하던 자리 아니야. 왜 안 그래? 바늘 똑같은 건데 왜 그래?
어, 나 잡았어. 봐봐, 봐봐. 덜덜덜덜. 보여?
네 손은
봐봐. 진짠데? 안 믿네? 자, 어, 저봐, 저봐. 온다, 온다, 나. 어, 오고 있어. 오, 빠졌어. 근데 집어가 된 것 같은데, 가리형 발 매주 냄새 엉켰나? 돌에? 나 물고기가 잡혔네.
잡혔는데 모르고 있어?
<laughs>
야, 너무한 거 아니냐?
야, 이게 오랜만에 하니까 감 떨어졌네.
잡혔는데도 모르면 어떡해.
자, 여러분 잡혔는데 모르고 있었습니다. 감도 안 와도 잡을 수가 있어요. 느낌도 안 와도 잡힙니다. <laughs> 야, 옛날이랑 감각이 많이 둔해졌구나.
감각이 둔해졌어?
네, 감 떨어졌어요. 옛날보다 사이즈가 확실히 작아져서 그런 것 같아요.
그만큼 잘 나오진 않아.
그러니까 옛날에 막 불로지가 물고 그러니까 장난 아니었잖아. 불로지가 안 보이네. 이게 탁 걸려야 되는데, 그지? 딱 여러분 이렇게 풀었다 뒤로 이렇게 탁 칠 때 느낌이 와요.
가다가 멈춰야 돼.
탁탁 하고 멈춰야 되는데 구데기 갈아야 되나?
네가 고기를 쫓는 것 같아, 나는.
내가?
어. 네가 올 때마다 고기가 안 나와.
아니야, 우영이 형이 뒤로 가서 그래. 입질이 좀 잘 안 온다 싶으면 바로바로 구데기를 조금 새로운 구데기로 갈아줘야 돼요. 그래야지 물고기들이 더 잘 잡힙니다. 아, 여러분, 가리 형이 화장실 간다고 <laughs> 견지대 이렇게 꽂아놓고 왔는데 물고기가 물었어요.
지금 막 흔들려요. 자, 건져보세요.
뭐야 이거?
왜?
꼬리 걸렸어?
뭐야?
꼬리 걸린 거야?
야, 이제 물고기를 꼬리로도 잡아?
못 살아.
환장하겠다. 이제 뭐 꼬리로 잡아서 그냥 막 <laughs> 대박.
못 살겠다.
아유.
야, 이제 막 걸리네, 막 걸려.
이렇게 견지낚시 한 10분 정도 했는데, 자, 요만큼 많이 잡았어요. 금방금방 좀 잡히고 쉬운 낚시이기 때문에 어디서든 즐길 수가 있어요.
보이긴 보여.
오, 막 튀어나간다.
막 튄다. 튀어 도망간다.
자, 요렇게 잡았고요. 이쁜 뭐 갈견이 피레미 종류 이렇게 잡았습니다. 자, 이렇게 여름 특집으로 어렸을 때 기억을 떠올리면서 가족들과 쉽게 할 수 있는 낚시를 또 하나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이번 여름에 가족들과 여행 가실 때 견지 낚시 준비하셔서 이렇게 피라미 물고기도 잡고 재밌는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깽국TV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퇴근.
퇴근. 고생했어.